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성남 이비에스 미용학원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집에서 쉽게 할 수 있는 수박팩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쉽게 구할 수 있는 수박팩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수박, 가도, 접시, 강판, 볼, 꿀, 밀가루, 감자 깎는 칼, 스푼, 접시, 거즈가 필요합니다. 빨간 부분은 드시고요. 요 하얀 부분, 요 부분은 감자 깎는 칼로 그냥 이렇게, 이렇게 쓸으세요. 이렇게 쓸어서 얼굴 전체에, 요거는 얼굴에 바르시는, 이게 얼굴이라고 생각합시다. 내 손이 그대로 이렇게 붙이도 움직여도 안 떨어집니다. 밖에 나갔다 들어오실 때도 덥죠? 그래서 수박 껍데기만 이렇게 천연팩입니다. 이렇게 딱 해주면 수분도 보충되고 좋습니다. 이렇게 다니셔도 되고요. 또 이런 방법도 있고요. 요거를 강판에다가 요거를 이제 얼굴에 발라 주무실 때 바르고 자도 좋습니다. 강판에 하얀 부분만 가르세요. 그러면 여기 껍데기 있고 여기, 여기 물만 이렇게 나오죠? 한 스푼. 수박 껍데기 물 한 스푼, 또 꿀 한 스푼, 꿀 일 대 일, 밀가루는 두 스푼 넣을 겁니다. 밀가루 한 번, 두 번, 요 정도 농도면 됩니다. 이렇게 쪼로록 마요네즈 농도 해서 요게 얼굴이라 생각하시고 바르시면 됩니다. 이것도 또 땅, 딴 거랑 똑같이 예민하시면 거즈를 깔고, 나는 예민한 피부는 아니라서 거즈를 올리고 거즈를 물에 적셨습니다. 그 위에다 다시 얼굴에 다 바르시고 십오 분 정도 있다가 띄워주시면 됩니다. 요거는 일주일에 요 수박 껍데기 요 팩은 매일 하셔도 부작용이 없고요. 요거는 매일 하셔도 괜찮고, 요 수, 밀가루하고 꿀하고 넣은 거는 일주일에 두 번에서 세 번만 해주셔도 됩니다. 요 수박 껍데기는 눈이 필요할 때도 눈에다 이렇게 붙이고 있어도 눈이 시원해지고 수분도 보충되고 좋습니다. 이따가 십 분 있다 볶겠습니다. 바른 후 십에서 십오 분 후에 팩을 바른 거를 거즈를 띱니다. 됐죠? 띄고 나서 물로 헹구고 수건에다가 닦습니다. 닦고 탈취면에 토너를 해서 정리만 해줍니다. 그러면 왼쪽하고 오른쪽은, 왼쪽은 수박팩을 한 거고요. 오른쪽은 수박팩을 안 한 거고, 비교를 한번 해보시면 왼쪽이 훨씬 더 피부가 촉촉해지고 수분 함량이 높-, 높아졌고 탄력 있는 거 느끼시죠? 천연팩인 수박팩의 효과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수박팩은 노화 예방, 기미, 잡티, 피지 잡는데 수분 보충에 좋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수박팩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 다음 시간에는 오이팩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